사랑하기. 세상의 인심이란 그렇더군요. 힘들고 고통 중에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고 다시 서는 날까지 힘과 위로를 주며 함께 했는데 시간이 흘러 내가 방황할때는 나를 기피하더군요. 모든 방황을 끝내고 제자리에서 든든히 섰을때 다가오더군요. 믿음의 사람들 조차도 그렇더군요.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마음만은 씁쓸하네요. 사람한테 사랑받으려 하지 말고 사람은 사랑해 주어야 할 존재라는 말을 실감하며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. 한 영혼 한 영혼 주님의 마음으로 더욱 사랑하고 품게 하소서. 아멘. 감사합니다.